뭐 일단 뭐 작은 사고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누가 잘못했느냐, 뭐 잘못하지 않았느냐 정도를 가지고 이제 다투게 되는데, 그런데 이 오해를 하고 계신 것이 사실 과실 비율이 칠 대 삼이냐 팔 대 이는 사실 내 보험료에 큰 영향을 미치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에 맞는 내 자동차 보험만 충분히 가입대가 있으면 어, 과실이 칠 대 삼이든 팔 대 이든 육 대 사든 실제로 내가 그 손해본 내용들을 내 자동차 보험에서 다 처리를 할 수가 있고, 근데 보험료 인상분도 똑같기 때문에 경미한 사고는 실제로 이제 그렇게 안내를 해서 처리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뭐 큰 사고의 기준은 사실 뭐 어떤 기준에 따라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사람이 많이 다친 사고라고 봤을 때 이 다치게 된 경위가 출퇴근 중 어, 산업재해, 그러니까 산재 처리가 되는 건인지, 그 다음에 내가 어, 몸이 다쳤는데 이게 앞으로 어떤 그 일상생활을 하는데 큰 불편함이 앞으로 이제 뒤따른다든지, 안 그러면 계속적인 누군가의 그, 그 어, 간병, 도움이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고객분들한테 이것을 이제 어, 자동차 보험 처리 기준보다는 어, 산재가 유리하다든지, 안 그러면 의료보험이 유리하다든지, 또는 뭐, 어, 소송까지도 염두에 두는 그, 그런 사고들도 있기 때문에 예, 그거는 case by case로 보고 좀 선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많이 좀 도와드리고 있죠. 그래서 교통사고라고 하는 것은 정답이라는 게 사실 존재를 하잖아요. 모든 사고가 case by case대로 음. 그분한테 맞는 유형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음. 불가항력적 사고인 경우에는 예전에는 불가항력적 사고라 하더라도 차 대인, 이게 차와 사람의 사고에 있어서는 주로 자동차 쪽에 이제 과실을 많이 물리는 어, 이제 그런 형태로 진행됐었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것이 운전자가 안전운전의 의무를 다하고 또 보행자가 그렇게 갑자기 나올 거라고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면, 요즘에는 이제 법원 판결에서도 이게 무죄 판결이 이제 종종 이렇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단지 이제 말만 듣고 이것이 과실이 있다 없다라고 판단하기는 좀 힘들고, 만일에 이제 이게 뭐 내가 과실이 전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되면 요즘 나오는 운전자 보험에 이제 그 경찰 조사 단계부터 나오는 변호사 비용을 활용해서 이렇게 무죄 주장을 뭐 하시면 되는 거고, 또, 어, 또 내가 과실이 적, 적다라고 하면 또 형사합의를 하시고 가벼운 처벌을 받으시는 게 오히려 더 심적으로 더 마음이 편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거는 그 운전하신 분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그런 처벌을 받음으로써 그 불이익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보고 또 안내를 또 해드려야 되겠죠. 내가 잘했든 잘못했든 누군가가 크게 다치거나 누군가가 사망했다 그러면 그 본인이나 또 그 유족들의 입장을 우리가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 사실 변호사를 뭐 해서 하면 당연히 그거는 이제 가해자의 권리겠죠. 근데 그 권리가 있다라고 해서 먼저 변호사부터 이렇게 덜컥 선임을 해버리면 결국 교통사고라고 하는 것이 이제 뭐 형사합의를 해야 되는데, 과연 피해자 쪽에서 그걸 받아들이겠는가. 그래서 변호사를 쓰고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어, 잘못이 진짜 있든 없든 상대방이 그렇게 됐다면 어, 상대방에게 어, 진심 어린 사과, 어, 그다음 위로, 이런 것들이 되면서 서로 간에 어느 정도의 그 의사소통이 좀 그 교감이 어, 된다면 교통사고는 사실 크게 변호사분들이 활약할 수 있는 여지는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음.
단지 이제 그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오남용하게 되면 오히려 합의를 하는데 더 안 좋은 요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 비용은 처음부터 고려할 사항이 아니다. 중요한 것이 억울하고 억울하지 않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 실질적으로 이것이 처리된다고 해서 내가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그리고 그 불이익이 과연 내가 감내할 만한 수준인지, 이런 것들을 먼저 계산해보고 내가 한 발 양보함으로써 더 좋은 결과가 있다 그러면 양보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그게 어 이제 보험사하고의 이제 의사소통 과정에서 보험사는 이제 기계적으로 답변을 할 것이고, 또 그 과정에서 좀 마음의 상처를 입는 분들이 많은데, 어 좀 교통사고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정답이 없기 때문에 너무 내 것만 내세우지 말고 상대방 이야기도 이렇게 들어보고 서로가 그 감내할 수 있는, 어, 있는 수준에서 한 발씩 양보를 하게 되면 뭐든지 결과가 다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걸 하기 싫기 때문에 이제 서로 감정 대립이 이루어지는 거고.
음.
고객님 중에 이제 그 레베콘 차로 돌아가셨어요, 그 아버님이. 근데 아버지 나이가 서른두 살.
음.
그 다음에 이제 애는 네 살이었는데 아버지만 이제 죽고 애는 조금 다친 정도였고, 근데 이제 어머님이 이제 그 얼마 이제 크지도 않은 아들이 이제 죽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이제 상처가 심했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장례식장에 이제 같이 찾아갔다가 뭐 제가 대신 뺨을 맞기도 하고, 제가 이제 그 가해 운전자인 줄 알고 그 시장에서 그 옷을 파시는 분이었는데 어 되게 많이 찾아갔었어요. 그래서 용서를 빌고 또 빌고 같이 이제 고객분하고 같이 가서 누군가 같이 가줘야 되는데, 과연 가족이 같이 가면 그 험한 말을 들어야 되는데 가족분이 그걸 듣고 있으면 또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같이 가서 이제 용서를 몇 번 이제 빌고 하다 보니까 결국 어머님이 이제 마음을 돌리셔가지고 합의를 했던 이제 그게 떠오르네요.
음. 음. 그럼 그게 만약에 합의가 됐을 때랑 안 됐을 때 차이점 뭐였을까요?
어, 처벌이 크죠. 이제 합의가 만일에 되면은 그래도 처벌이 대부분 뭐 집행유예나 뭐 금고 또는 벌금형으로 나오는 데 비해서 합의가 되지 않으면 저 실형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직장을 잃게 되죠. 예, 그런 문제가 있어요.
음.
예. 예전에 제가 초창기에 그 아무것도 모를 시절에 어, 그때 당시에는 이제 뭐 이런 이제 보험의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남들 드는 만큼 이렇게 들었는데 단독 사고가 나셔서 돌아가셨어요. 충분하게 보상이 나가서 그 가족들이 그 경제적 손실에서 조금 이렇게 자유로울 수 있었는데, 어, 그때는 너무 적은 금액이 나가서 정말 두고두고 죄송했어요.
음.
어, 내가 왜 이랬을까?
음.
근데 돈 몇만 원만 더 추가하면 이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나갈 수 있었는데, 그 뭐 교통사고는 뭐 건강보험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몇 가지 그 중대 사유를 제외하고는 건강보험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교통사고는 기본적으로 이제 건강보험보다 약 치료비가 한 세 배 정도 더 나와요. 그래서 이제 세 배 정도 더 나오기 때문에 뭐 또 책임보험이면 또 한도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하게 되면 한도가 세 배가 늘어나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하고 나머지 손해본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가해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음. 음.
그 지역 자활센터 세 군데에 그 안전운전 강의를 나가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뭐 이렇게 무료로 그냥 해서 재능기부 차원에서 이제 한 시간 정도 이래서 이제 나가는데, 이제 거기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음.
어, 내가 교차로에서 브레이크만 한번 밟아도 교통사고는 어, 팔, 구십 퍼센트는 줄어든다. 어, 요, 요거 그리고 안전거리만 확보하면 교통사고 웬만해서는 나지 않아요.
음.
이 두 가지만 지키면 되는데 이 두 가지가 습관화되지 않으면 정말 지키기 힘들어요.
음. 음.